단양 조덕수 고택은 남한강이 굽이쳐 흐르는 가곡면의 상덕천 마을에 있는 기와집입니다. 조자형 가옥이라고도 합니다. 조자형의 6대조인 조덕수가 1770년경에 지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지역에 보통 사람들의 삶을 엿볼 수 있는 민가입니다.
이 집은 1770년에 처음 지은 걸로 알려져 있고요. 예전에는 단양 조자형 가옥이었습니다. 그동안 몇 차례 고쳐 짓거나 새로 세운 걸로 알려졌고요. 2016년에 조덕수 고택으로 이름을 바꾸었습니다. 위성사진으로 보는 조덕수 고택입니다. 기역자 안채와 니은자 행랑채가 맞물려 미음자 모양입니다. 고택 안쪽은 어떻게 짜여져 있는지 안내도를 보면 자세히 알 수가 있습니다.
건물 안채에는 부엌과 안방 그리고 대청과 건너방을 두었고요. 행랑채에는 외양간, 광 그리고 대문을 두었습니다. 또 하나 이 지역의 보통 방식과는 다르게 부엌 옆에다가 아랫방을 둔 게 굉장히 남다릅니다. 건물을 보면 기역자로 안채를 두고 그 앞쪽에다가 니은자 모양으로 행랑채를 놓아 트여있는 미음자 모양으로 된 집입니다. 행랑채에 있는 온돌방은 2000년에 복원한 것이라고 하네요. 행랑채는 원래 일자로 된 초가집이었는데 지금은 기와로 지붕을 올리고 방을 덧달고 니은자로 바뀌었습니다.
두 칸짜리 넓은 대청입니다. 가족들이 모이면 이 대청에 상을 펼치고 둘러앉아 음식을 먹으며 이야기도 나누는 중요한 곳이죠. 대청은 어찌 보면 집에서 가장 중요한 공간이기도 합니다. 대청 위에는 청명한 현판이 걸려있네요. 한자로 밝고 맑다는 뜻처럼 이 고택이 그런 거 아닐까요? 대청 옆 안방이 있고 안방에서 꺾여 부엌과 아랫방입니다. 이렇게 기역자 모양은 영남지방에서는 보기 드물다고 합니다. 트여있는 미음자라고 했지만 이렇게 보면 거의 닫힌 미음자로 봐도 그리 다르지 않은 모습입니다. 건너방 앞에는 아궁이가 있고 가마솥 하나 있습니다. 고택에 가면 이제 아궁이에 솥 하나씩은 걸어놓네요. 왼쪽으로 보이는 행랑채는 처음 일자 모양이었다고 하죠. 기역자로 바꾸면서 방을 넣었다고 하는 걸 보면 옛날에는 앞쪽이 트여 있었지 않을까 싶네요.
마당을 나와서 뒤쪽으로 올라갑니다. 작은 과수원이 있는 언덕입니다. 조덕수 고택을 촬영하는 내내 머리 위에서는 연신 즐거운 비명이 들려옵니다. 단양이 패러글라이딩으로 이름난 곳이라 많은 분들이 쉼없이 머리 위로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부러진 다리가 다 낫지 않아서 아직 꿈도 못 꾸지만 기회가 되면 한번 멋진 비행을 해보고 싶네요. 보고 있기만 해도 등달아 짜릿한 느낌이 듭니다. 또 유난히 소리를 크게 지르기도 해서 한 번씩 웃음도 납니다.
여기가 단양군 가곡면 덕천리 마을인데요. 본래는 영춘군 가야면이었다고 합니다. 1914년 행정구역 통폐합에 따라 단양군 가곡면에 편입되었습니다. 마을 오른쪽 언덕 위에 보면 마을 회관이 있고요. 그 아래로는 느티나무, 홍수기념비, 말똥바우, 매바우 이런 바위들이 있습니다. 마을 앞으로는 남한강이 흘러가고 두 산이 높게 바라보이는 덕천리가 굉장히 아름다운 강촌 마을입니다. 지금은 상덕천과 하덕천으로 나뉘어서 농사를 주로 하고 밭보다는 논이 더 많다고 합니다. 요즘은 여기가 굉장히 유명세를 타고 있다고 하네요. 앞에 패러글라이딩 활공장이 있습니다. 지금도 보면 패러글라이딩을 즐기는 분들이 꽤 많거든요. 관광지로도 이름난 그런 곳이 되었네요.
마을회관은 깨끗하게 하얀색 건물입니다. 마을 바로 앞에 있네요. 다른 마을회관과는 조금 다른 모습이라 기억에 남을 듯합니다. 마을회관 마당에 오래된 느티나무가 있습니다. 마을 당목으로 쓰는 나무네요. 나무 앞 바위에는 예쁘게 쓴 글귀가 있어요. 서로 사랑하라. 참 좋은 말이네요. 연자방아 위에 얹은 글귀입니다. 이 연자방아 돌을 매바우라고도 한다네요.
단양은 1972년에 150년 만에 일어난 큰 물난리를 겪었지요. 단양 주민 5만 명 가까이 피해를 입었답니다. 그 뒤로 정부에서 댐 건설을 계획하고 1985년에 충주댐을 완공했지요. 50여 년이 지났지만 두 번 다시 떠올리고 싶지 않은 기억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단양군 가곡면 상덕천 마을에 있는 조덕수 고택에서 남한강 패러글라이딩으로 더욱 활기찬 마을을 소개했습니다. 저는 한빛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